여러분, 사람들은요, 참 이렇게 싸움을 붙이고 경쟁시키는 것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사자와 호랑이가 싸우면 누가 이길까? 성룡과 이소룡이 싸우면 누가 이길까? 그런 궁금증을 갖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실 사자와 호랑이는 서로 싸울 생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둘은 서식하는 지역이 다르기 때문에 만날 일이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이처럼 어떤 비슷한 영역에 있는 사람들끼리 경쟁을 통해서 누가 우위를 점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순위를 매기를, 매기기를 참 좋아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인들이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과 세례 요한 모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그 세례 요한의 놀라운 가르침을 듣고 모여들었습니다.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결코 경쟁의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어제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셔서 아시겠지만 세례 요한은 이렇게 고백하죠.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이렇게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인들은 어떻습니까? 바리새인들은 자신들과 그리고 예수님 그리고 이 세례 요한을 종교적인 지도자의 위치에서 서로 경쟁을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얻자 질투하면서 비난거리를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바리새인들이 비난하고 질투하는 건 자신들이 지금 어, 자신의 위치와 자신들의 하고 있는 일에 완전한 만족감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더 많은 것을 원하고 더 많은 관심과 인기를 얻으려고 했기 때문에 어떤 방법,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고 음모를 꾸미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자기가 자신의 모습과 또 나의 상태에 대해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은 항상 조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것을 했다가 저것을 했다가 여러 가지 방법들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기보단 다른 사람들의 반응, 눈치를 살피고 그에 따라 행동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것들로 자신의 부족함을 채우려고 하죠. 그런 면에서 볼 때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바리새인들과 또 뒷부분에 나오는 사마리아 여인은 같은 문제점을 지닌 사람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그런 어떤 공허함과 갈증을 느끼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 둘뿐만 아니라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현재 모습에 만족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목말라 하며 이것을 했다가 저것을 했다가 갈피를 못 잡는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더 많은 것, 더 높아지려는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그런 공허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모습을, 모습을 보시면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나 반응에 따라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한 기준이 있으셨고 그 기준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이셨습니다. 세례 요한과 굳이 경쟁하면서 더 우위를 점하려고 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제자를 세례를 베푸셨다 뭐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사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죠. 예수님은 세례를 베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말을 왜곡시켜서 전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결코 숫자 경쟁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유대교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예루살렘 지역에서 한창 인기를 끌고 있을 때 오히려 예수님은 작은 갈릴리 그 동네로 다시 가기로 마음먹으십니다. 더 많은 추종자들을 얻고 더 많은 더 큰 세력을 형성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것을, 그곳을 떠나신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시는데 이 사마리아라는 지역을 통과해서 가시겠다고 합니다. 유대 지역은 남쪽에 있었고요. 갈릴리, 갈릴리 지역은 이게 북쪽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가는 길은 두 갈래의 길이 있었습니다. 사마리아를 통과하는 길은 빠른 길이었고 지름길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길은 요단강 동쪽을 우회하는 그런 통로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빠른 길, 사마리아를 통과하는 길을 선택해서 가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당시에 엄격한 유대인들은 그 사마리아 지역을 빠른 길을, 길을 놔두고 오히려 돌아가는 길을 선택했던 그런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유대인들은 사라, 사마리아 사람들을 부정하게 여겼고 그 사람들과의 어떤 만남이나 접촉을 피하기 위해서 일부러 먼 길을 돌아가는 길을 선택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성경은 기록하기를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해서 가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데요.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내가 그 지역을 통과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예수님의 의지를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연하게 그곳을 가신 것이 아니라 분명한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그 지역을 내가 통과하여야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시기에 유대를 떠나서 갈릴리로 가신 것, 그리고 굳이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셨던 분명한 이유가 있었다고 성경은 말하는 것이죠. 그게 무엇입니까? 사실 많은 이유가 있겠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 본문에 드러나는 한 가지 이유를 살펴보자, 살펴보자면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죠. 한 사람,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곳에 가셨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에 효율성을 많이 따집니다. 효율성이 무엇입니까? 최소의 노력으로 최대의 성과를 얻는 그런 방법들을 우리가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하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한번 설교하시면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 테고 많은 사람들에게 한꺼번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효율적인 방법일 것입니다. 그런데 굳이 이 사마리아 지역을 가시겠다는 거죠. 거기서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단 한 사람, 단 한 사람인, 그것도 유대인들이 무시하는 그 사마리아 사람을 만나겠다고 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노력의 낭비이자 시간의 낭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시간에 훨씬 더 많은 일들을 행할 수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굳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사랑은 낭비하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분명히 낭비하는 사랑입니다. 기독교는 효율을 따지는 종교가 아닙니다. 한 영혼을 위해서 시간을 낭비하고 물질을 낭비하고 힘을 낭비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또 우리가 여러 가지 일들로 섬기다 보면 좀 힘이 빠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렇게까지 많은 시간을 들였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함께 참여하지 못할 때에, 그리고 준비한 만큼 기대한 성과가 나오지 않을 때에 사실은 조금 실망하기도 하고, 아, 내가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그런 후회가 밀려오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왜죠? 우리는 영혼을 다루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을 구하는 것이 세상을 구하는 것과 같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일부러 찾아 나셨습니다. 여러분, 요즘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이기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이전처럼 대규모, 대규모의 그런 집회들을 할 수 없습니다. 소수의 인원들만 모일 수 있는데요. 이럴 때에 비록 소수의 인원이 모이지만 그 규모로 인해서 실망하거나 혹은 준비를 소홀히 하거나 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영혼을 섬기는 일이라면 그 일에 아낌없이 우리의 것을 조금 낭비할 수 있는 그런 모습 우리에게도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여인을 대하시는 모습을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굉장히 지혜로운 방법으로 이 여인에게 다가가십니다. 먼저 우물에, 우물에 왔던 시간이 여섯 시쯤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육 절의 말씀, 오늘 사 장 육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여러분, 여기서 여섯 시는 우리 시간으로 따지면 어, 낮 열두 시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정오의 시간, 해가 가장 뜨거운 시간이라는 것이죠. 보통 우물을 깃는, 우물물을 깃는 시간은 이른 아침이나 아니면 늦은 오후에 우물물을 길었다고 합니다. 낮에는 너무 더웠기 때문에 활동하기 힘들어서 그런 좀 서늘한 시간을 찾아서 우물물을 길, 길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 아니라 대부분 여러 여인이 함께 우물물을 기르러 왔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인은 혼자서 그리고 아무도 없는 시간대에 우물물을 길러 왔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는 것이죠. 뒤에 보시면 그 이유가 나오는데요. 사실 남자 문제가 좀 복잡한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그 일부러 그 시간을 택해서 왔던 것입니다. 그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말을 거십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과 말을 섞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남자와 여자가 말을 섞는 일은 흔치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상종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부연 설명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남자가 혼자 있는 여성에게 말을 건다는 건 어떻게 보면 좀 불경한 의도로 비춰질 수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을, 말을 거시는데요. 어떻게 말을 거시느냐? 도움을 청하면서 말을 거십니다. 물을 좀 달라고 요, 요청을 하십니다. 그리고 대화를 해나가시는데 대화를 하면 할수록 지금 물이 필요한 사람, 생수가 필요한 사람은 예수님 자신이 아니라 오히려 이 여인이라는 사실을, 여인이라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육적인 어떤 필요에서 영적인 필요로 자연스럽게 이 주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족함이 없으신 예수님께서 먼저 무언가를 요구하며 다가가셨습니다. 물론 예수님도 인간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목이 마르셨습니다. 물을 마셔야 했습니다. 물이 필요한 것은 사실이지만 분명히 지금 이 상황에선 의도적으로 물을 달라고 요청을 하셨습니다. 왜죠? 물이 필요한 사람은, 진짜 필요한 사람은 바로 여인 자신이라는 것을 깨닫도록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대화를 하면서 정말로 목이 마른 사람은 예수님 자신이 아니라 이 여인이라는 것을 알도록 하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족함이 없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먼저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마음의 어떤 부담을 통해서 우리가 좀 우리에게 어떤 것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실 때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그것을 채워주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가 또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무언가가 사실은 내가 가장 필요한 것일 수 있다는 것이죠. 선교를 다녀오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선교하러 갔는데 오히려 선교 당하고 왔다. 이런 말들을 하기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선교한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 하나님께서 나를 선교하시는 복음을 전해주시는 그런 과정이었다라고 고백을 하기도 합니다. 교사로 섬기면서 내가 아이들에게 사랑하고 섬긴다고 생각했는데 돌아보니 오히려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사람은 바로 나였구나 라는 것을 깨닫기도 합니다. 섬김과 돌봄의 자리에 내가 나섰는데 알고 보니 가장 섬김과 돌봄이 필요한 사실은, 사람은 나였구나라는 걸 깨닫기도 한다는 것이죠. 이 여인이 가지고 있던 어떤 결핍함, 공허함, 무엇보다도 자신이 무엇이 필요한지도 모르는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다가가셔서 무엇이 정말 필요한 것인지 알게 하시고 또 제공해 주시겠다고 그렇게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정말 필요했던 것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요. 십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여러분 좀 두 가지가 보이시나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사실 고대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하나님의 선물 가운데 가장 좋은 선물, 위대한 선물은 모세 오경, 즉 율법을 이제 떠올렸다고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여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선물은 율법이 아니라 성령을 가리키는 것이죠. 영생을 주시는 그 성령님을 의미했습니다. 두 번째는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자에게 필요했던 건 물을 달라고 하는 이 눈앞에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 필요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메시아죠. 그리스도입니다. 여인의 목마름을 채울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라는 걸 이 여인이 알기 원했던 것이죠. 그래서 사마리아 여인이 구해야 했던 건 생수의 근원 되신 성령님과 또 구원을 주시는 그 그리스도 예수를 알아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모르고 계속해서 지금까지 다른 것들을 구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 사마리아 여인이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이 생각하는, 자신들이 생각하는 예배의 장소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사마리아인들도 성경이 있었는데요. 그들이 가진 성경이 모세 오경이었습니다. 그 성경의 말씀대로 율법을 지키며 생활을 했습니다. 오늘 우물이, 본문에 나온 우물이 야곱의 우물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야곱의 우물이 사마리아 지역에 있기 때문에 자신들은 야곱의 자손, 즉 이스라엘의 자손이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채워지지 않는 것이죠. 계속해서 목마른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러한 것들은 구약의 제사처럼 단회적인 그런 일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여, 그런 여인에게 예수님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제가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러분, 여기서 솟아나는 이라는 이 말은 분출하는, 껑충 뛰어오르는 그런 어, 단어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아주 생동감이 넘치는 단어죠. 살아있는, 고여있는, 단순히 고여있는 물이 아니라 퐁퐁 솟아나는 그런 생명력이 있는 샘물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이 샘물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영생의 물을 어떻게 얻을 수 있겠습니까? 요한복음 그 뒷부분 요한복음 육 장에 보시면 좀 나와 있는 설명이 있는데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의 말씀, 예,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하반절을 보시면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을 때에 약속하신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도록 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처럼 우리의 목마름, 갈증을 해결하신 건 그냥 말로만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가상칠언이라고도 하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가 이 말씀입니다. 내가 목마르다. 요한이 기록하고 있는데요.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셨던 말씀, 내가 목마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영적인 목마름, 우리의 영적인 갈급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 위에서 타는 목마름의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생수의 근원 되신 그 예수님께서 목말라 하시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십자가 위에서 펼쳐졌습니다. 우리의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서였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우리 안에 그러한 영생하는 샘물이 솟아오르고 있습니까? 우리 안에 이러한 샘물이, 생수가 흐르고 있다는 증거는 우리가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다는 그런 인식과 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그런 확신, 또 우리가 사랑과 섬김으로 누군가를 섬기는 모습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생수의 근원이시자 또한 영원한 생수를 허락하신 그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들은 말씀을 기억하시며 기도하실 텐데요. 우리 인생에서 헛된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생수의 근원 되신 그 예수님을 믿고 따를 때에 주님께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런 우리의 목마름을 채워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채워주십시오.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주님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음, 우리 안에도 끊임없이 솟아나는 그런 목마름과 갈증들이 있습니다. 더 많은 것들을 원하고.